안녕하세요. 섬진강물티비입니다. 아, 텃밭농사 호박재배 꿀팁은 딱 하나입니다. 어, 사실 호박재배와 순관리, 예, 여기에 대한 정보가 아, 정말 차고 넘칩니다. 너무 많아요. 아, 한마디로 아는 게 병이죠. 어, 사실은 중요한 밑거름과 아, 물주기를 기본으로 여러분들 생각하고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아, 바로 곁순 제거, 어, 바로 곁순 제거가 정답입니다. 어, 많은 정보 예를 들어보면 어, 어미줄기에서 호박이 많이 열린다. 아니다. 아들 줄기에서 호박이 많이 열린다. 아, 그리고 어미줄기와 아들 줄기를 각각 하나씩 키운다. 아, 그리고 어, 어, 원줄기에서 적심을 해서 아들 줄기 예, 두 넝쿨 두 개를 어, 키워서 어, 수확을 한다. 뭐 등등 많습니다. 에, 호박은 마디마디에서 주렁주렁 달립니다. 아, 물론 어, 가을에 노랗게 익은 늙은 호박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 뭐 어미 줄기든 어, 아들 줄기든 한 줄기에서 어, 그것도 열두 마디에서 스무 마디 이상에서 어, 호박 두 덩어리만 이렇게 키우면 에, 엄청난 노랗게 익은 호박을 수확할 수 있죠. 물론 한 스물다섯 마디 이상에서 적심을 해줘야 됩니다. 에, 그 사이에 있는 줄기와 잎에서 에, 그 나와 있는 뭡니까? 잎의 그 광합성 작용으로 영양분을 호박 두, 두 덩어리 호박에다가 이렇게 에, 분산시켜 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미줄기든 아들줄기든 그 넝쿨별로 개순을 제거해 주면 됩니다. 에, 한마디로 말해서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거죠. 바로 그게 고수농부의 지름길입니다. 어, 모종을 하고 난 이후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어, 그 한 일곱, 여덟 마디 이상 이렇게 자라가, 자라게 됩니다. 그렇게 자랐을 때 이 호박의 그 성장, 그러니까 세력들을 보면 되겠죠. 뿌리와 잎, 줄기 이런 것들이 왕성하게 이렇게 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왕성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때 어, 결정하시면 됩니다. 어미 줄기에서 적심을 해서 아들 줄기 두 넝쿨을 기를 것인지, 안 그러면 어미 줄기와 아들 줄기 하나를 기를 것인지, 나머지 개순들은 다 제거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개순 제거하는 겁니다. 마디마디에 개순이 나오고 어, 잎이 나오고 꽃이 핍니다. 그 다음에 넝쿨 어, 손도 있습니다. 넝쿨 손.
어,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일곱 마디, 일곱 마디 이상에는 에, 뭐 넝쿨 손, 꽃, 곁순, 잎은 남겨놔야 되겠죠. 어, 잎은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영양분을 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잎은 놔두고 어, 나머지 이 일곱 마디 이전에 있는 꽃과 곁순과 아, 넝쿨 손 이것들은 다 제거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이제 마디에는 아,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 잎이 나오죠. 잎은 제거하면 안 됩니다. 그 사이에 이제 곁순들이 나옵니다. 그 곁순은 반드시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넝쿨손, 호박은 어, 이렇게 지상에서 바로 어, 기르기 때문에 넝쿨손 필요 없습니다. 호박 넝쿨손은 상당히 세력이 강합니다. 이게 영양을 많이 이, 소모시키는 그 넝쿨손이죠. 그 넝쿨손 제거하고, 어, 그러면 꽃은 어, 암꽃이든 수꽃이든 어, 수정을 위해서 어, 반드시 남겨야 되겠, 남겨놔야 되겠죠. 자, 그럼 간단합니다. 아들 줄기든 어미 줄기든 아, 선택을 해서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아들 줄기 하나, 어미 줄기 하나, 그 다음에 아들 줄기 각각, 그 다음에 어미 줄기 하나, 뭐 이렇게 구분해서 여러 포기에서 구분해서 어, 관리하는데요. 어, 자, 아들 줄기를 두, 두 넝쿨로 이렇게 에, 여러분들 관리하시겠다 그러면 일곱 마디 이후에 나오는 마디마디에 에, 호박잎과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적절하게 에, 아까 말씀드린 생식 생장을 위해서 적절하게 호박잎도 잘라주는데요. 어, 어느 정도 호박이 맺히기 전까지는 호박 잎과 꽃은 제거하지 말고요. 나오는 곁순하고 어, 넝쿨 손 있죠. 넝쿨 손을 어, 제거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럼 어, 이해되셨죠? 아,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면 최초에 순 관리할 때 아들 순이냐 어미 순이냐 관계없습니다. 어느 순을 선택하든 에, 그 순을 그 넝쿨에 나오는 일곱 마디 이후에 그 나오는 호박잎하고 호박꽃은 그대로 두고 곁순하고 어, 넝쿨 손이 있는데 이 두 개는 제거해 주면 됩니다. 그럼 그 마디마디에 땅으로 이렇게 뻗어가면서 또 마디마디에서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 또 영양분을 흡수하면서 왕성하게 활착해서 그야말로 어, 주렁주렁 열리게 됩니다. 에, 그래서 최초에는 이제 호박이 세력이 이렇게 커지도록 영양생식에 집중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호박이 달리게 되면 호박을 어, 달릴 수 있도록 어, 생식 생장으로 전환해 줄 때 우리가 곁순 제거하는 거, 그 다음에 잎도 어느 정도 우리가 호박잎 많이 따먹죠. 그 사이사이에 나와 있는 어, 호박잎을 따줌으로 해서 생식 생장을 만들어 주는데, 그리고 어, 많은 수확을 어, 이끌어내는데 에, 아주 고수의 농부 농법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저와 함께 에, 호박 관리, 차고 넘치는 정보 속에 아주 유용한 간단한 정보 하나, 아, 그야말로 곁순 제거하는 방법 여러분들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